안녕 여러분. 오늘은 와디즈에서 오땡고기, 오늘도 땡기는 고기 오땡고기에서 양고기를 준비했어. 자, 오일에 절어놨으니 이제 시즈닝을 묻히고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즈닝 가루, 장갑을 끼고 사사사사사사. 음, 그 와중에 밥이 다 됐네요. 타이밍 놓쳤죠. 이게 집게 같은 걸로 하는 것보다 이렇게 고, 장갑 끼고 하는 게 더 편해요. 더 잘 묻혀지고. 자, 올리브유를 미리 프라이팬에 담아서 연기가 나죠? 연기가 모락모락이 아니라 많이 납니다. 이거 센 불로 구워야 돼요. 센 불로. 기름 튀니까 진짜 조심해야 돼요. 어, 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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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튄다. 이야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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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마지막 한 개까지. 자, 자, 좋다. 조금 튀니까 조심히 구워야 됩니다. 조심히. 근데 센 불로 구워야 돼요. 센 불로 삼 초마다 체인지, 체인지 뒤집어줘야 돼요. 삼 초마다. 뒤집기가 쉬운 게 아니네. 아, 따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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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가라. 자, 삼십 초 동안 기다려봅니다. 기다리면서 바다도 이렇게 미리 준비를 하고. 어? 마늘이 없네? 이거 미리 다져놨어야 되는데. 에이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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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져야 돼. 타면 안 되니까 꼭다리 자르고, 꼭다리 자르고.
저거 이제 뒤집어야 되는 거 아니야, 여보?
자, 삼십 초, 삼십 초, 삼십 초. 빨리 빨리 뒤집어야 돼. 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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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탄다. 아이 뜨거라, 아이 뜨거라. 아이 뜨거워. 삼십 초, 삼십 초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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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뒤집어야 돼. 마늘 장치해야 되는데 큰일 났다.
이게 다져진 거 맞아?
아, 이래 대충 다져놓으면 됩니다. 딱 보여드릴게요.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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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
여보, 저거 탄다. 삼십 초 지났어.
삼십 초 지났어?
응.
벌써?
이제 그만 뒤집어도 될 것 같은데 이제 큰일 났네. 자, 이제 마늘이 와야 될 것 같다. 자, 마늘이 와야 돼. 어, 갑니다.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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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 자. 사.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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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 자, 이제 버터를 넣겠습니다. 마무리 작업이 마무리 작업. 마늘을 싹싹싹 사사사사. 또 이제 기름에 뿌려가 바다 향이 들어가야 돼요. 마늘과 바다 향으로 삼십 초 함께. 자, 하고 이제 딱 스며들어라 마늘과 바다가.
손으로 왜 따는 거야?
아.
어마어마한디.
보셨죠? 손으로 땄습니다.
<laughs> 좀 옆으로 좀 당겨갈 수 없어. <laughs> 겁나 춥네.
써봐. 사. 자.
맛있겠다.
사.
잘 먹겠습니다.
맛있게 먹어.
어, 향, 향이 진짜 좋다. 그 시즈닝 그거 뿌려가지고 그런가 봐.
음.
그렇지 않아?
시즈닝 빨이야.
<laughs> 아, 여보, 근데 이거 플레이팅 접시라서 칼집 나면 안 돼.
그래. 짠.
음, 여보는 와서. 맛이 어때?
음. 오.
근데 이 버터 해가지고 먹는 건 처음이잖아.
음.
버터 향 생각보다 안 나고 괜찮은 것 같은데? 그렇지 않아?
버터향 안 나는데?
버터 향 좀 나야 되는 거 아니야?
음, 버터향 안 난다, 많이. 은은하게 안 해.
시즈닝 향이 많이 나.
음. 그리고 남편의 마늘, 냄, 마늘 맛도 많이 나고. 음, 마늘 데코까지 했어.
괜찮네.
오, 맛있다, 근데.
재구매 의사 있습니까?
음. 이거 인정.